2024년 11월 13일 수요일 오전장 특징주. 1. 원전 관련주 상승. 상승 이후 민주당의 원전 지원 예산 2,138억 원 정부안 합의 통과. 관련주 G2파워, 우진엔텍, BHI, 한신기계, 오르비텍, 두산에너빌리티. G2파워 글로벌 펀드 GEM의 대주주 지분 매각, 글로벌 확장 목표. BHI 올해 신규 수주 1.3조 원 전망, 사상 최대 실적 기대. 두산에너빌리티 LNG 복합화력 발전 설비 공급 계약 체결. 2. 건설 및 재건 관련주 상승. 상승 이후 국토부 차관의 폴란드 스페인 출장으로 인프라 협력 및 우크라이나 재건 논의. 관련주 범양건영, 삼부토건, 일성건설, 한신공영, 진성TEC, 현대에버다임, 다산네트웍스, RFHIC. RFHIC 삼성전자 벤더로 트럼프 재집권 시 우크라이나 재건 수혜 예상. 3. 리비안 관련주 상승. 상승 이후 폭스바겐과 미국이 전기차 리비안에 대한 투자를 8조 원으로 확대. 관련주 대원화성, 에코캡, 유진테크놀로지, 우리산업홀딩스, 알맥, 우신시스템, 우리산업. 유진테크놀로지, 리비안 폭스바겐 합작사 출범으로 주목받고 있음. 4. 로봇 관련주 상승. 상승 이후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계 소식과 트럼프 대통령 자택 순찰 관련 뉴스. 관련주 휴림로봇, 시메스, 스맥, 로보로보, 클로봇, 전진건설로봇. 휴림로봇, 이큐셀 최대 주주로 성장성 부각. 시메스, 머스크의 휴머노이드 로봇 전망에 힘입어 미국 진출 강화. 클로봇, 로봇계 독점 판권 보유로 급등. 5. 그래핀 관련주 상승. 상승 이후 그래핀을 이용한 뇌종양 임상시험 첫 성공 발표. 관련주 상보 경인양행. 경인양행 세계 최초로 그래핀을 활용한 뇌종양 임상 성공을 기록. 6. 제약 관련주 상승. 상승 이후 정부의 바이오 분야 R&D 지원 1조 1,628억 원 발표. 관련주 강스템바이오텍, S바이오메딕스, 토코큐브. 강스템바이오텍 골관절염 치료제 오스카 고용량군 연골 재생 확인. S바이오메딕스 고용량 TED-A9 보행동결에서 정상 회복 가능성. 토코큐브 글로벌 빅파마와 공동 연구 협의, 암 및 면역 연구 확장. 7. 개별 테마 종목 상승. 단밀 코스닥 시장 신규 상장 공모가 13,000원. GNC에너지 3분기 호실적 발표로 상한가, 트럼프 수혜 및 대북 관련주 긍정적 영향. 윙입푸드 나스닥 상장 EFFECT 공시. 미래에셋벤처투자 스페이스X의 2,300억 원 투자, 일론 머스크와의 협력 강화.